헝그리앱 TV.
신작 아제라가 유저들의 호응에 힘입어 대규모 업데이트를 단행했습니다. 지난 8일 본격적인 서비스가 시작된 아제라는 4년여간의 기간 동안 개발비 100억 원이 투자된 대작인데요. 세계 국가 간의 대규모 전쟁과 정치 시스템, 마갑기를 활용한 전투가 특징인 게임으로 게임 내 자동 시스템을 차용해 조작과 전투의 편의성을 극대화하고 이용자들에게 스트레스 없이 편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제라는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최고 레벨을 40에서 45로 전격 상향, 최고 레벨 게이머들이 즐길 수 있는 대규모 전장과 인스턴트 던전, 맵 등을 추가했습니다. 특히 세계 국가 간 대규모 전쟁에 어울리는 벨라시 파괴전이 전격 업데이트됐는데요. 벨라시 파괴전은 세계 국가에서 각각 48명씩 총 144명이 참가하고 30레벨 이상부터 참여가 가능합니다. 전쟁 시간은 총 20분으로 매일 3시간 간격으로 8차례 전쟁이 펼쳐지는데요. 시간 내 목표 점수를 먼저 달성하거나 가장 높은 점수를 획득한 국가가 승리하게 됩니다. 또한 이미르 점령전, 이미르 백킬전 등 40레벨 이상부터 참여할 수 있는 전장이 추가됐습니다. 이 밖에도 45레벨 게이머들이 파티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인스턴트 던전과 신규 맵인 거인의 산맥이 업데이트됐는데요. 한편 출시 후 첫 번째 업데이트를 대대적으로 단행한 아제라 관계자는 뜨거운 관심을 보여주고 있는 게이머들의 열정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다양한 컨텐츠를 마련했다며 이번 업데이트를 시작으로 게이머들이 즐길 만한 양질의 컨텐츠를 지속적으로 추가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제라의 업데이트에 관한 자세한 내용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만나볼 수 있습니다.
헝그리앱 TV.